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3장에서 25장까지입니다. 자, 23장에서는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와서 이제 바울이 감옥에 갇히지 않습니까? 자, 바울이 로마 시민임을 알게 된 천부장이 진상을 알고자 하여서 온 제사장들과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그들 앞에 세우는데요. 1절을 보시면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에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라고 말문을 여는데요. 바울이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이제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왔다라고 이 말을 하자 이 말이 듣기 싫었는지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옆에 서 있는 사람에게 바울의 입을 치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이에 바울은 분노해가지고 이 위선자야! 하나님이 너를 치실 것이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재판한다고 거기에 앉아서 오히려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고 하느냐! 라고 이제 강하게 말을 한 거죠. 자, 그러자 그때 사람들이 네가 지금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욕하느냐! 라고 이렇게 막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이 재판받을 때도 네, 예수님이 막 말 듣고 하면은 네가 지금 대제사장한테 막 이러면서 막 얘기했지 않습니까? 저는 뭐 이런 거 보면은 막 화가 나. 안 그렇습니까? 아니, 하나님의 대제사장이란 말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하나님 자를 뺐으면 좋겠어. 그냥. 대제사장이면 대제사장답게 행동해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바울도 저와 같은 생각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어쨌든 하지만 바울은 옆에서 그렇게 말하니까 이제 대제사장이라고 얘기를 이제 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태도를 또 낮춰요. 낮추고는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몰랐노라. 성경에 기록된 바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나는 전혀 그런 줄 몰랐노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자, 바울은 순간의 분노를 인정하고 말씀으로 이제 자신을 절제하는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자, 바울이 산헤드린 공회에 이제 딱 보니까 이제 바리새파가 있고 또 사두개파가 이제 와 있는 걸 본 거예요. 그래서는 그가 얘기하기를 일부러 자기가 이제 바리새파 사람인 걸 이제 더 강조해서 얘기하는데요. 이제 나는 바리새파이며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신문을 받고 있다. 내가 그로 인해서 여기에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자 두 파 사이에 막 분란이 일어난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바리새파 사람들은 부활이 있다, 천사가 있다, 이런 영적 존재를 믿었던 사람들이고, 사두개파 사람들은 부활 없고 또 천사 없고 막 이런 사람들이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제 근데 지금 바울이 나는 바리새파 사람이고 나는 부활도 믿고 다 믿고 있다. 난 그런 사람인데 그 부활로 말미암아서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다라고 하니까 바리새파 사람들은 아니, 저자가 지금 악한 것이 없다. 저자는 지금 우리가 보니까 아니 영이나 혹 천사가 다 있다고 믿고 있고 지금 영이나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그에게 말을 해서 이 자리까지 왔다면 그가 어떻게 죄인이 되겠는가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또 사두개파 사람들은 무슨 개소리야! 여기 어떻게 부활이 있을 수 있어? 어떻게 사람이 부활한단 말이야? 막 이러면서 막 두 파가 이제 붙은 거야. 바울은 뒤로 쏙 빠지고 두 파가 막 붙어서 부활이 있지 왜 없어? 부활이 어떻게 있어? 막 이러면서 막 난리가 난 거죠. 그러면 다시 막 혼란과 다툼이 막 여기가 난리가 난 거야. 그러니까 천부장이 바울을 쏙 빼서 보호해서 다시 영내로 이제 들어가게 하거든요. 자, 그날 밤에 주님께서 바울에게 직접 나타나서 말씀하시거든요. 이거 여러분 보세요. 11절에 써 있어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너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환상이 아닌 거예요. 환상이 아니고 실제로 예수님께서 바울 곁에 서서 실제로 담대하라고 얘기하시고 위로의 말씀을 해주셨던 겁니다. 자, 바울은 여러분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죠. 그리고 이제는 직접 뵙기까지 한 건데요. 아, 이래서 바울이 전혀 흔들림이 없이 앞만 보고 갈 수 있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자, 바울도 사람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여정들을 보세요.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의 핍박, 그리고 진짜 지칠 대로 지쳤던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폭행당했죠. 공회에서 조롱당했죠. 바울을 죽이려는 끊임없는 음모들, 흔들리지 않을 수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람이니까. 자, 그렇게 지쳐있는 바울에게 그날 밤 주님은 친히 바울에게 나타나서 직접 말씀을 해주셨던 겁니다. 힘도 주시고 사명도 주신 거예요. 어디로? 로마에 가서 너가 이같이 또 증언해야 된다라고 주신 거였던 거죠. 자, 그 어둠 속에 바울은 혼자가 아니었고 우리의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거라는 거. 우리들도 역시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두운 터널 있죠, 여러분. 그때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날이 새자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기로 또 <laughs> 결의를. 아이고, 정말. 자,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라고 맹세를 한 사람이 40명 정도나 된 거예요. 자, 이제 이자들이 이제 매복을 했다가 기습해서 바울을 암살하려는 계획을 세우는데요. 이들은 이 바울을 죽이려는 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충성된 종이라고 이들은 착각을 한 거예요. 사실 사울도 이 바울도 그랬었잖아요, 처음에. 예? 자, 근데 이들이 이렇게 공모한 사실을 바울의 조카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울에게 알려줘요. 자, 바울은 이거를 또 저 사람을 불러서 이 자기 조카를 총독에게 천부장에게 연결을 해줘요. 그래서 이 천부장이 이 사실을 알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천부장은 즉시 바울을 가이사랴로 호송하기로 결정을 하고 그를 지키기 위해서 보병 200명, 기병 70명, 창병 200명, 총 470명. 한 사람을 호송하는데 군사를 총 470명을 동원해서 그 밤에 이제 바울을 호송하는 거예요. 대박 아닙니까? 아니, 이렇게 큰 병력이 필요한가? 라고 생각을 들 수 있지만 그만큼 폭동의 위험이 컸다라는 거죠. 그들이 그걸 인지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바울은 총독 벨릭스에게로 인도되고 그는 가이사랴 총독 관저인 헤롯의 궁에 머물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유대인들의 칼보다 로마 군대를 사용하셔서 바울의 생명을 지키셨던 겁니다. 자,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이제 변호사 더둘로라는 이름이 더둘로야. <laughs> 더둘로가 함께 가이사랴로 내려와 총독 앞에서 바울을 또 고발합니다. 정말 끈질겨요, 끈질겨. 자, 이 변호사 더둘로는 벨릭스에게 이제 아첨을 하면서 이제 고소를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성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정말 크게 감사하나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아세요? 이 벨릭스가 어떤 인물인지? 이 벨릭스가 요세푸스, 그 역사 기록인 요세푸스나 그 타키투스에 따르면 굉장히 뭐랄까 폭력과 부패로 악명이 높았던 인물이라고 해요. 그리고 뇌물 받는 걸 굉장히 좋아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사람의 아내가 있어요. 두루실라라는데, 이 두루실라라는 여자는 그 유대인의 헤로 왕, 헤로 아그리파 1세의 딸이라고 하고, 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자기는 로마 총독인데 유대 왕족, 그러니까 왕가의 공주와 결혼을 했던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문제는 이 드루실라가 이미 결혼을 했던 상황이었어요. 했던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강제로 이혼을 시키고 자신이 이 여자를 차지했던 거죠. 그러니까 권력으로 그녀를 빼앗은 거예요. 정말, 정말 못된 놈이에요. 한마디로 못된 놈인데 지금 이 더블로 보세요. 이 사람이 정말 성견이 높으시고 막 이러면서 막 아첨을 떨고 있지 않습니까? 아유, 정말, 아유. 정말 한심하네요. 자, 그러면서 그가 고발하기를 저 바울은 전 세계에서 유대인들 사이에 소요를 일으킨 자이고 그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이며 그가 성전을 더럽혔다 이겁니다. 막 이러면서 막 고발을 한 거예요. 자, 이거는 완전히 정치적 이유와 종교적 시기심이 섞인 허위 고발이었거든요. 자, 이 말을 듣고 있던 유대인들은 맞소! 그렇소! 저자가 그런 자요! 막 이렇게 막 동조를 막 한 거예요. 자, 이에 벨릭스가 바울에게 네가 할 말이 있으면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러자 바울이 담대히 변론을 시작합니다. 당신이 여러 해 동안 이 나라의 재판관이 된 것을 내가 아나이다. 그러므로 담대히 내 사건을 변명하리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조목조목 반박을 해나가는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예루살렘에 온 지 열 이틀밖에 되지 않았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이 소요를 일으킬 만큼의 시간이 있었겠냐. 말이 안 된다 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그들은 나를 성전이나 회당이나 거리에서 논쟁하거나 폭동을 일으켰다고 얘기하는데 그 증거를 대지 못하고 있다. 안 그러냐. 이거는 허위 고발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내가 지금 나를 이단이라고 부르면서 그 길, 즉 그리스도의 신앙을 따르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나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지 내가 율법과 예언자들을 부정하는 게 아니다. 더불어 나는 죽은 자의 부활을 믿는 사람으로 바리새파 사람들과 다르지 않다라고 말하면서 내가 예루살렘에 와서 헌금과 제사를 드린 것뿐이다. 그들이 내게서 부정한 것을 찾은 적이 없다. 증거가 없다 라고 이렇게 담대하게 변론을 한 겁니다. 자, 22절에 보니까 벨릭스가 이 도에 대해서 좀 잘 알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는 천부장 말하기를, 지금 이 자리에 이제 천부장이 있었어야 되나 보죠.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면 그때 내가 이 일을 결정하겠다 라고 말을 하고는 바울을 다시 감옥에 가두는데, 대신 좀 자유롭게 왕래하도록 허락을 해줬더라고요. 예. 그건 좀 괜찮네요. 예. 자, 그래서 그의 친구들이 찾아와서 돌봐주는 것도 다 허락이 된 거예요. 자, 그리고 며칠 뒤에 벨릭스는 자기 아내 드루실라와 함께 바울을 불러요. 불러서 그 복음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바울이 그들에게 의와 절제 그리고 장차오는 심판에 대해 말을 해주는데요. 그 말을 듣던 벨릭스가 두려워하면서 지금은 가라. 기회가 있으면 너를 다시 부르리라 라고 말을 해요. 근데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뭐가 있었냐면 바울에게 뇌물을 받을까 기대하고 있었다라고 성경에 정확하게 써 있습니다. 자, 그래서 더 자주 불러서 같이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벨릭스에게 죄수의 몸으로 했으니까 나는 죄가 없습니다. 벨릭스 각하요. 제가 이렇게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뇌물을 딱 드리면서 저 좀 잘 봐주십시오. 저는 진짜 죄인이 아닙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를 바랬던 거죠. 이 벨릭스는 뇌물을 주고 풀어달라고 얘기하기를 바라고서 자꾸 바울을 불렀던 거예요. 바울이 뭐 그런 사람은 아니죠. 예. 자, 어쨌든 바울을 자주 불러서 복음의 얘기를 좀 듣긴 들었지만 사실 들었으면 좀 깨닫고 변화가 돼야 될 텐데 이 벨릭스는 끝내 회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바울을 죄가 없는 거 알아. 알면서도 석방시키지 않아요. 그렇게 몇 년이 흐른지 아세요? 2년. 2년 동안, 그러니까 자기가 재임해 있는 기간 동안에는 풀어주지도 않고 계속 감옥에 가둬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감옥에 가두는데 이 벨릭스 총독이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부정부패가 심했다고. 그러니까 이게 상부에 올라갔나 봐요. 그래서 이 부정부패로 인해서 이 벨릭스가 해임을 당합니다. 예. 그리고 신임 총독으로 베스도가 새로 유대로 부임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새 총독이 부임하자 유대 지도자들은 다시 바울을 죽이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예. 그래서 그들은 베스도에게 가이사랴에 있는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다시 데려오라고 이제 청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요구한 그들의 속내는 뭐냐? 바울이 그렇게 예루살렘에 오는 길에 이제 매복해 있다가 그를 죽이려고 했던 거였죠. 자, 그러나 베스도는 그가 가이사랴에 있으니 내가 곧 내려가서 재판하겠다. 예루살렘까지 올 필요가 뭐가 있겠느냐라고 얘기한 거죠. 자, 그리고 약 열흘 뒤 후에 베스도가 진짜로 가이사랴에 내려가서 공식 재판을 여는데요. 고소자도 있잖아요. 고발자들, 유대인들도 같이 내려간 거예요. 자, 유대인들은 여러 가지 허위 고소를 쏟아냅니다. 막 쏟아내는데 증거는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제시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자 이제는 바울이 변론을 하죠. 8절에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러자 베스도는 유대인, 이거 왜 얘네들 왜 이렇게 유대인들의 환심을 살려고 난리야? 이 베스도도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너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라고 물어요. 예? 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얘네가 그 고발자들이 원래 바울을 예루살렘 데려오기를 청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자 그렇게 얘기했더니 바울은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그리고 나는 가이사의 재판석 앞에 서 있나이다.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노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말은 이 바울이 누구예요? 로마 시민권자잖아요. 그러니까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에게만 허락된 게 최종 항소권이거든요. 즉 나는 로마 황제에게 직접 재판을 받겠다라는 뜻이었던 거죠. 자, 베스도는 이제 안에 들어서 뭐 상의를 좀 했겠죠. 상의를 한 후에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딱 한 겁니다. 자, 이 순간 이거는 뭘 의미하냐? 바울의 로마행이 공식적으로 결정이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로마에서 증언하리라 라고 23장 12절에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이 법적 절차를 통해서 실제로 성취가 되기 시작한 겁니다. 자, 며칠 뒤에 아그립바 2세 왕과 누이 버니게가 새 총독 베스도를 방문을 하게 되거든요. 자, 지금 베스도를 방문한 아그립바 2세는 사도행전 12장에서 예수님의 수제자 야고보, 첫 번째 순교자지 않습니까? 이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마저 잡아서 죽이려고 했던, 잡아서 이제 참수형으로 죽이려 했던 헤롯 아그립바 1세 아들이었던 거예요. 자, 베스도는 이제 바울의 이 사건을 아그립바에게 쫙 설명을 하는 거예요. 아, 유대인들이 이 사람을 고소하지만 그들의 고발은 살인이나 반란 문제가 아니라 자신들의 종교 문제, 특히 죽은 예수라는 일을 이 바울은 살아있다라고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즉 베스도 입장에서도 이거는 뭐 정치범이 아니라 신앙, 그들의 신앙 문제에 관련된 거다라고 얘기를 해준 거예요. 자, 아그립바는 이 사건이 좀 흥미롭게 보였었나 봐요. 그래서 나도 이 사람의 말을 직접 들어보겠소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자, 이튿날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크게 딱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이제 시중에 높은 사람들과 함께 딱 접견 장소에 딱 들어왔고, 베스도의 명으로 이제 바울도 쫙 입장을 한 거예요. 자, 베스도는 얘기를 합니다. 이제 베스도가 이제 사람들 앞에서 아그립바 왕과 여기 있는 여러분들이요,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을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으나 그를 신문한 후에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세웠나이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베스도 총독은 바울을 어떤 제목으로 황제에게 보내야 할지를 좀 몰랐고 그걸 좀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마침 아그립바와 그의 누이 버니게가 여기 왔잖아요. 그러니까 아그립바와 함께 바울의 청문회를 열어서 이 여는 장면으로 지금 25장이 막을 내리고, 내일은 이제 바울이 자신을 변명하는 그 내용이 나오게 되거든요. 저는 오늘 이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라면 어떻게든 그 길로 가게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뭔가 어떤 것을 가지고 우리가 고민할 때 이 일이 이루어지려면 뭐랄까 그 방향대로 길이 열린다라고 해야 되나? 그런데 내가 아무리 원해도 그게 하나님의 길이 아니면 내가 아무리 애를 써도 이게 뭔가 막히는 느낌? 그런 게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이런 걸 경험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요즘은 그닥 고민을 한다거나 그런 건 없고 그냥 맡기게 되더라고요. 만약에 이 일이 하나님의 계획이시라면 순탄하게 열릴 것이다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이끄신 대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게 하게 됐는데 이제 지금 바울의 모습을 보니까 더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오늘 바울의 이 모습 속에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바울은 지금 예루살렘에도 붙잡히고 또 나서 계속해서 이제 감옥에 있고 바울을 죽이려는 음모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바깥 세상에서 그냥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의 인생은 뭐랄까 이제 끝났다? 끝이 난 것처럼 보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도 하나님도 인생이 끝났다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계획대로 순탄하게 되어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사람이 머리를 굴려서 막 바울을 죽이려 하고 결박하고 막 해도 하나님의 계획은 멈추지 않고 한치의 오차도 없다는 사실. 예. 그래서 진짜 나도 하나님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께 맡겨진 삶을 정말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더 들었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주님 감사합니다. 바울처럼 지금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서 지금 다 나아가는 모습을, 담대하게 나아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님, 저희들도 저희들의 인생 속에서 여러 가지 예기치 않은 일들도 일어나고 어려움 속에 봉착하게 되는데, 그때 저희들의 계획과 생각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뜻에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함께해 주실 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